안녕하세요, 째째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게임이죠.
私の選択。
블루 아카이브 공략 및 쿠폰 정보입니다.
そし
와, 이거 일러스트가 아주 끝내주네요. 무슨 애니메이션 한 편 보는 것 같습니다. 게임하면서 덕질하는 분들이 많아질 듯한 느낌이 드네요.
この 結果にたどり
캐릭들 하나하나 개성들이 있어 보이고 코스튬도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네요. 스토리는 궁금한데 스토리를 스킵하신 분들을 위해 간단히 스토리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今更 十分しいですが、先生と私の話を 忘れてし まうで何も思い 出せなくても。
스토리를 쭉 살펴보니까 주인공이 꿈을 꾸고 있는데 꿈속에서 어떤 소녀가 말을 건네면서 너는 지금은 알지 못할 거고 꿈에서 깨어나도 기억하지 못할 거야 라는 알지 못하는 얘기를 합니다.
ですか ら、私の あなたに
그리고 꿈속에서 깼더니 또 다른 소녀 린이 현재의 상황을 설명해 주기를 키보토스라는 수천 개의 학원이 모여있는 학원 도시에서 선생으로 일하게 될 거라고 하네요.
キ ボトス へようこそ。キボトスは数 千の学園が集まって、先生がいらっしゃでも 先生ならあ の連邦政府、 それは後で よ。
도시의 여러가지 문제로 인해 학원이 위협을 받고 있는데 총학생회장이 주인공을 선택한 것이고 총학생회장이 사라진 지금 이 주인공이 총학생회장 대신 모든 지휘권을 맡아 싸우게 된다는 스토리입니다.
ちょっと待って。首席 行政お待ちし てお連邦生徒会 長に会いに来 まし
게임을 꾸준히 진행해 보실 분들은 스토리를 파악해 두시고 게임을 진행하면서 스토리를 알아가는 재미가 있겠네요.
た。あ、こんにちは。各学園こんな今学園そこ、数千もの 学連邦スケバンのよ う な不良たちが登校 中のうち の生徒たち を襲う日にも最 近戦車やヘリコプターは出所のわからない 交流人こんな連邦 生徒会やはり結 論から言うサンクテリ
게임 스토리에 신경을 많이 쓴 듯 보입니다. 세계관이라든가 개연성이라든가 대화 하나하나의 더빙까지 다 해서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인 게임 같네요. 스테이지를 깨나가면서 스토리가 풀리는 것 같은데 총학생회장의 정체라든지 이 총학생회장이 왜 행방불명이 됐고 왜 이런 상황이 됐는지 등 궁금하긴 하네요. 그런데 초반 스토리가 좀 길긴 합니다. 말이 너무 많아. 이러다 다 죽어. 메인 테마는 분쟁 지역으로 가서 사건을 해결하는 것이 스테이지를 미는 메인 테마가 됩니다.
私たち の勝 率はかなり高い。
스테이지가 시작되면서 캐릭터들이 미니미로 변하는데 와, 캐릭터 엄청 귀엽네요.
自信を持っていこう。生徒たちは遮 蔽 隠れている間 はこの遮蔽を効果的に。
일본은 덕질할 수 있는 포인트를 아주 잘 캐치해내는 듯합니다.
しかし
전투 방식은 각 영웅들마다 스킬이 있는데 스킬 게이지에 따라 고유 스킬들을 써주면 됩니다. 이것은 여타 게임들과 비슷하니 어려울 건 없네요. 각각 영웅들이 스킬을 쓸 때 이펙트나 효과도 괜찮아 보이고 게임 진행도 스피디한 게 게임을 잘 만든 듯합니다.
まだ終わらないわ よ。騒動の中 心人物を発見。
다만 상대는 돈슨이라는 거. 특이한 건 스테이지를 진행하다 보면 스테이지 내에 은폐 엄폐할 수 있는 지형지물도 있네요.
無駄よ。単なる計 算結果 に逃し ません。
알아서 은폐 엄폐를 합니다. 아, 은폐 엄폐 이거. 초반 스토리가 끝난 후 뮤비 같은 식으로 전체적인 배경이 쭉 나오네요. 한번 감상해 보시죠.
뭐 별거 없네요. 초반에 보여준 거 우려먹기식입니다. 뮤비가 끝나고 나면 삼성 확정 뽑기가 나옵니다.
この 歌
여기서 리세 덱을 완성하면 좋겠지만 쉽게 주지는 않겠죠. 상대는 돈슨이라는 것. 뽑기에서 삼성 영웅이 정말 안 나온다고 하니 리세는 필수라고 봐야 합니다. 덱은 총 네 명의 영웅과 스페셜 영웅 두 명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리세 방법은 먼저 게스트 계정으로 시작하시고 스토리 진입 시 우측 상단 메뉴에서 빠르게 넘기는 버튼을 탭해서 스토리를 스킵해주세요. 이후 첫 십 뽑에서 삼성 한 개를 확정으로 얻으시고 메인 스테이지를 진행해주면 됩니다.
別 に協力 するつもりは ないんだ。
후에 로비로 돌아오게 되면 모모톡으로 유우카가 말을 건네는데 괜히 설레어서 대화 나누지 마시고 우측 상단에 S를 눌러 나가주세요.
本の中の 物語のよ うに。怪我をされた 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
그리고 우편함에서 우편들을 다 받아주시고 모집에 들어가서 상시 모집으로 사십 뽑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 ね。ごきげんよう。ごきげん よう。
저도 한번 진행해보니 삼성이 무지 안 나온다고 하는데 마지막에 삼성이 두 개 나오긴 했습니다.
自警団任 務の延長ですね。別に協力するつもりはない んだ。
그런데 히비키가 안 나왔네요. 이거 히비키가 나와야 합니다.
本 の中の物 語のよう。
저는 리세 당첨이네요. 저처럼 여기서 리세를 실패했다면 우측 상단 메뉴를 열어서 계정을 탭하시고 계정 초기화를 하시면 됩니다. 리세 조합이 나올 때까지 그냥 무한 반복.
アビド ス対策委 員会、にねん生、砂狼白子。
현재 공식 쿠폰을 입력하고 일 다시 사 스테이지까지 밀면 십 회 뽑기를 더 할 수 있는 청의석이 보입니다. 리세 종결덱에 살짝 아쉽다면 일 다시 사까지 밀고 도전해보세요.
新しい生徒、それでは。
리세 조합으로는 무조건 히비키는 먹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히비키, 이오리, 슌, 하루나를 먹으면 리세 종결. 히비키, 이오리, 슌까지 얻고 나중에 하루나를 얻는다는 생각이면 끝!
小さいからって舐 めないで。説明や解 説が必小さいからって舐め な いで。
다 귀찮다 한다면 히비키라도 먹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히비키를 먹지 못하면 스테이지 자체를 밀지 못할 때가 오기 때문에 과금하실 게 아니라면 히비키는 거의 필수입니다.
将来性はものすご いんだから。
쿠폰은 공식 쿠폰에엔 다른 쿠폰이 나온 건 없네요. 다른 쿠폰이 나오게 되면 공유하겠습니다. 그럼 쿠폰 등록하시고 즐겁게 마세요.
えーっと、それで、今から何をすればいいの？会えて嬉しい、先生。ミレニアムの力を先生に見せてあげる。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ご主人様と 一緒に 楽しい一日を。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